2023 1학기 기말고사 배재고 4번 문제 풀이입니다. 표는 물질 AD의 녹는 점, 끓는 점, 전기 전도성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A부터 D가 있습니다. 자, 체크를 해볼게요. 우리가 열심히 강조하고 배웠던 게 전기 전도성이죠. 그죠? 이게 좀 더 편하죠. 이걸로 갈게요. 고체일 때 전기 안 통하다가, 자, 액체일 때 통하네요. 요거 이온결합 물질이죠. 됐죠? 자, 두 번째, 둘 다 안 통하네요. 요거 공유결합 물질이죠. 되겠죠? 그 다음에 역시 둘 다 안 통합니다. 역시 공유결합 물질이죠. 됐죠? 마지막, 둘 다 통하네요. 둘 다 통하네요. 그죠? 되겠죠? 요거는 금속결합 물질이죠. 확인될까요? 선생님, 둘 다 공유결합 물질인데 이렇게 온도차가 많이 나나요? 녹는점, 끓는점. 자, 요건 뭐냐면 공유결합 물질에서 두 가지가 있었죠. 원자성 물질이 있었고 분자성 물질이 있었죠. 우리가 주로 수업 시간에 배웠던 건 분자성 물질이죠. 그죠? 분자성 물질이 녹는점이 훨씬 낮고요. 원자성 물질이 훨씬 높습니다. 대표적으로 뭐 다이아몬드처럼, 그죠? 됐죠? 대표적으로 다이아몬드처럼 되게 그물 구조, 입체 구조 되어 있는 것들은 원자성 물질이라고 합니다. 그죠? 우리 보통 배웠던 뭐 물이나 포도당, 설탕 이런 것들은 이제 분자성 물질이고요. 됐죠? 이렇게 학교에서 우리 배재고는 요걸 설명하셨으니까 이게 나왔겠죠. 만약에 설명 안 한 학교가 있다면 이건 고민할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공유결합이 일반적으로 말할 때 분자성 물질을 말하는 거고, 됐죠? 그 다음에 녹은점 끓는 점이 이온결합보다 보통 낮습니다. 이온결합보다 더 낮아요. 이렇게 더 낮습니다. 됐죠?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되겠죠? 그럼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. 갑니다. 자, 1번에 고체 상태일 때 외부에 약한 힘에도 쉽게 부스러지는 물질. 자, 잘 부스러진다고? 일단 원자성 물질은 잘 안 부스러지죠. 이건 잘 안 부스러집니다. 강하니까. 그 다음에 이온결합 잘 부스러지죠. 됐죠? 당연히 괜찮죠? 그 다음에 공유결합은 지금 했는데 공유결합에서 분자성 물질은 잘 부스러지고요. 됐죠? 분자 간력이 약하니까. 원자성 물질은 잘 안 부스러지는 거고, 금속결합은 당연히 안 부스러지죠. 자유전자가 있어갖고 연선 정성이 있죠. 그죠? 펴짐성, 뽑힘성. 될까요? 결론은 쉽게 부스러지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이온결합하고 분자성 공유결합은 잘 부스러집니다. 됐죠? 원자성 공유결합과 금속결합은 잘 안 부스러져요. 되겠죠? 즉 쉽게 부서진 물질은 두 가지, 두 가지. 맞네요. 1번 맞습니다. 되겠죠? 2번에 양이온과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. 자, 이온결합이죠? A 맞네요. 여기 이온결합. 그죠? 맞네요.
됐고요. 3번에 녹을 때 분자가 인력 끊어진다고? 요거는 공유결합 중에서 분자성 물질이죠. B죠. B. B. B 맞고요. 그죠? C는 원자성 물질이니까 이거 아니고. 이거 아니고. 되겠죠? 그 다음에 4번에 D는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, 자, D 금속결합입니다. 양이온의 배열이 바뀌면서도 결합이 유지된다. 그렇죠. 이유는 자유전자가 있기 때문에, 그죠? 이온의 배열이 바뀌어도요, 그죠? 자유전자가 어디에 소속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또 바뀐 배열에 또 결합을 해요. 또 결합을 해요. 또 결합을 해요. 그래서 부셔지지 않고요. 펴질 수는 있죠. 전성. 뽑힐 수는 있습니다. 연성. 그죠? 됐죠? 즉, 구겨지긴 하죠. 좀 구부러지긴 하죠. 그죠? 자, 근데 부서지진 않죠. 그죠? 이렇게. 괜찮죠? 마지막. 공유결합은 한 가지냐고? 두 가지입니다. 분자성 물질과 원자성 물질 두 가지입니다. 틀렸죠? 정답은 3개. 그죠? 답이 2개 내지 3개라고 했는데, 정답은 3개 맞고요. 1, 2, 4번이 맞습니다. 되겠죠? 2023 배재고 1학기 기말고사 4번 문제의 정답은 1번, 2번, 4번이 정답입니다.